스마트워치 뭐 살까 고민 중이신가요? 스펙과 가성비 모두 만족시켜줄 갤럭시워치 세븐 출시 이후 역대급 미친 할인 떴습니다. 이 영상 아래에 유월 갤럭시 쿠폰 링크 있으니 무려 십사만 원이나 할인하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삼성 갤럭시워치가 할인 얼마나 하겠어? 하고 넘기신다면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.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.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해보시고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. 기존 정가 삼십사만 구천 원인데 지금 타임 한정 세일 십삼만 천 원, 쿠폰 할인 오천 원, 카드 할인 육천 원까지 더해서 단돈 이십만 칠천구백 원 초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삼십사만 원짜리 삼성 갤럭시워치를 이십만 원대에 살 수 있다니 무려 사십 역대급 할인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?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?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. 무조건 지금 사는 게 이득입니다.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자, 스마트워치 어떻게 골라야 할까? 좋은 거 고르기 생각보다 쉽습니다. 쉽게 알려드릴게요. 배터리가 얼마나 가는지 꼭 비교해보세요. 매일 충전해야 한다면 번거롭고 자주 안 차게 될 수 있어요. 최소 하루 이상은 사용 가능한지, 에이오디 기능을 꺼두면 얼마나 더 오래 가는지도 확인하세요. 특히 충전 속도까지 빠르면 진짜 애착시계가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스마트폰과의 호환성을 고려해보세요. 가끔 시계가 예쁘다고 갤럭시폰에 애플워치 사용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도 좋지만 갤럭시폰 유저라면 갤럭시워치, 아이폰 유저는 애플워치가 실용적이고 연동이 생각보다 더 편리합니다. 가성비를 원하면 샤오미 제품도 좋아요. 마지막 착용감과 디자인도 꼼꼼히 봐야 해요. 하루 종일 손목에 착용하는 만큼 착용감이 불편하거나 생긴 게 마음에 안 들면 자연스럽게 테이블이 장식품이 되기 마련이죠. 스트랩이 교체 가능한지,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지도 함께 확인해보세요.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갤럭시워치 세븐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이거 진짜 제대로 나왔습니다. 스마트워치 구매 일 위에 한 달에 오천 개 이상 팔리는 제품이죠. 체중 관리 중이시거나 혈당 건강관리 중인 분들 특히 주목해주세요. 스마트워치로 심박수만 재실 건가요? 갤럭시워치 기록 건강 측정은 그냥 병원급입니다. 미니 인바디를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 지수, 체지방률, 기초대사량, 혈중 산소까지 측정 가능하고 수면 중 무호흡 감지, 수면 코칭, 골격근량, 수분량까지 측정해줍니다. bioactive 센서 업그레이드 덕분에 데이터 정확도도 훨씬 높아졌어요. 다이어트 중이거나 건강관리 중인 분들에게 필요한 완전 꿀기능이죠. 또 매우 가벼워요. 그린, 크림, 실버 세 가지 컬러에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매우 가볍고 무게도 사십 밀리미터 기준 이십팔 그램으로 손목에 찼는지 모를 정도예요. 자면서 수면 측정도 해보고 싶은데 거슬릴까봐 걱정인 분들 이거 너무 좋습니다. 숙면하실 수 있습니다. 갤럭시워치 세븐은 새로운 칩셋 엑시노스 더블유 천을 탑재해서 식스 대비 성능이 삼 점 칠 배나 향상됐고 앱 실행 속도도 훨씬 빠릅니다. 램은 이 기가, 저장 공간은 삼십이 기가로 워치 식스보다 두 배나 늘었어요. 맘 편히 스마트폰 두고 밖에 나가도 됩니다. 일 점 삼 인치, 일 점 오 인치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, 밝기 최대 이천 니트로 햇빛 아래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사파이어 크리스탈 소재라서 스크래치에 강해요. 당연히 생활방수도 가능하고 아이피 육십팔 방수로 수영할 때도 안심하세요. 이상으로 스마트워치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워치 세븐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돈값하는 스마트워치를 사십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